안녕하세요. 제가 온라인 쇼핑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요. 요즘에는 인터넷 쇼핑 인기가 더욱 높아지고 있어요. 인터넷에서 화장품, 침구류 등을 산 적이 있는데 너무 편리했어요. 산 물건들은 품질도 좋고 가격이 백화점보다 좀 더 저렴했어요. 최근에 휴대폰으로 메일을 확인하면서 예쁜 드레스를 판매하는 인터넷 상점의 광고를 보게 되었어요. 그 전까지 인터넷에서 옷을 한 번도 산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 드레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조금도 고민 없이 샀어요. 그런데 드레스를 받아서 실제로 보고 엄청 실망했어요. 색상이 화면과 다르고 사이즈가 맞지 않고 품질도 좋지 않아서 바로 환불하기로 했어요. 판매원이 제품 교환을 제안했지만 거절했어요. 저는 옷가게에 가서 옷을 고르고 직접 입어보고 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좀 불편한 경험을 했기 때문이에요. 감사합니다.